2013함수는 저번에 배웠던 BIT AND의 반대 BIT OR입니다. 비트 간의 OR 연산을 하는 건데 각 인수는 0 이상의 정수여야 하고 아니 소수라면 이런 에러 값을 반환시킵니다. 자, 식을 보면 두 개를 비트 연산할 때 각각을 이진수화 시킵니다. 여기 11의 이진수고 이건 2의 이진수입니다. 이거를 각 셀의 비트 단위로 나눴습니다. 그리고 비트 간 OR 연산을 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진수 1011을 10진수화하는 방법을 아래에 설명한 겁니다. 이거는 1 곱하기 2의 3승이니까 8이 되고 이거는 0 곱하기 2의 2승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나온 값들을 모두 더하면 그게 이진수 1011의 10진수 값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10진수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.